저희 어릴 적에 놀이 중에 모래를 이렇게 쌓아놓고 그 가운데다가 모래산을 만들어 놓고 나무 막대기 이렇게 꽂아놔서 이렇게 모래를 조금씩 조금씩 가져가고, 나무가 막대기가 쓰러지면 이제 지는 거죠. 이렇게 그런 우리가 놀이가 있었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조금씩 모래를 조금씩만 이렇게 가져가더라도 결국 누군가에 의해서 나무 막대기가 우리가 쓰러지던 것을 보았습니다. 모래는 그렇게 너무 쉽게 무너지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의 삶도 그럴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강한 것 같지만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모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집을 반석 위에 지을 것을 명하고 계십니다. 그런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clears throat> 항상 좋은 날만 있는 게 아니죠. 때로는 비바람이 우리 인생 가운데 불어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바로 이렇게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비바람이 쳐도 그 안전한 반석에 세워진 안전한 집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반석 위에 집을 지은 그 지혜로운 사람, 그런 사람의 특징이 무엇인가, 이것을 깨닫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첫 번째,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의 특징은 바로 주님의 말을 듣는 것입니다. 7장 24절에 보면 누구든지 나의 말을 듣고. 오늘 읽은 이 본문의 내용은 우리 산상수훈, 마태복음에 있는 산상수훈의 결론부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5장에서부터 시작된 산상수훈이 오늘 7장 29절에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데, 마태복음 5장, 6장, 7장에서 예수님은 특별히 모세의 율법과 비교를 하면서 하나님의 나라의 새로운 계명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주님의 말을 듣는 것이 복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예기치 않게 만나는 어려움 속에서 그것을 견딜 수 있게 하는 것은 바로 주님의 말씀이에요. 우리 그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들음에서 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지혜로운 자는 바로 주님의 가르침을 잘 듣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잘 듣는 방법은 바로 성경을 통해서 그 가르침을 듣는 것입니다.
사람은 쉽게 우리 가르침, 배움에 대해서 잊어버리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반복해서 그 가르침을 자꾸 보고 읽어야 됩니다. 성경을 가까이 하고 그것을 읽고 묵상하는 것이 바로 말씀을 듣는 거예요. 그렇게 말씀을 들을 때 우리에게 믿음이 생깁니다. 말씀에 대한 믿음이 생길 때 우리의 인생의 집이 바로 반석 위에 지어져 가는 것이죠. 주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즐기는 자가 지혜로운 자입니다. 세상의 것이 그것을 대신하지 못합니다. 세상의 것들로 인생의 풍파를 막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어리석은 것입니다. 모래 위에 기초를 세우는 자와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리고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지혜로운 사람의 두 번째 특징은 바로 주님의 말의 뜻을 깨닫는 것이에요. 예수님 당시에 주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그 말씀을 듣는 사람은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듣고 깨달은 자들은, 깨닫는 자들보다는 깨닫지 못한 자들도 많았어요. 대표적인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이나 사두개인과 같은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인자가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말할 때 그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의 말뜻을 깨닫지 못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그런 말을 하는 예수님을 신성 모독죄로 예수님을 정죄했습니다. 그러니까 종교 지도자들의 눈에는 예수님이야말로 율법을 모독하는 불순한 이단자로 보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죠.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바로 율법을 폐하려 온 것이 아니라 율법을 이루기 위해서 온 것이다. 율법을 완성하기 위해서 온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의미는 바로 아버지의 분명한 뜻을 바로 알게 하는 것이죠. 깨닫게 하는 거예요. 율법의 원래 의도는 남을 정죄하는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율법을 주신 목적은 바로 아버지의 뜻을 깨달아서 죄로부터 자유를 얻게 하기 위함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종교 지도자들은 그것을, 율법을 남을 정죄하는 도구로 그것을 전락시켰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산상수훈의 가르침의 핵심적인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사랑이고 용서이며 자기가 겸손해지는 것, 낮아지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통치 원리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들을 뿐만 아니라 우리는 분명한 주님의 뜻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 말씀 속에서 깨달아야 돼요. 주님의 뜻을 분명하게 깨달을 때 인생에 있어서 우리는 올바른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선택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의 기로에 섰을 때 바로 생명의 길을 선택하는 거예요. 지혜로운 자의 삶을 예수님은 뭐라고 앞에서 말하냐면 좁은 문을 지나는 것, 바로 좁은 길을 가는 것이라고 말하고 비유하고 있어요. 주님은 우리에게 좁은 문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넓은 문, 걸어가기에 편한 넓은 길을 선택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에게 좁은 문으로 가라고 하시는 것일까요? 좁은 문으로 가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당장은 협소하고 협착하기 때문에 불편하죠. 힘들어요. 그 길을 가는 것이. 그러나 그 길을 가는 사람들은 말씀을 듣고 깨달은 자예요. 그 길이 무엇이라고 분명하게 깨달은 자입니까? 생명의 길이라고 깨달은 자들이에요. 죽음과 삶의 기로에서 바로 주님의 뜻을 깨달은 자들은 생명의 길을 선택합니다. 그 길이 아무리 좁고 협착해도 기쁨으로 그 길을 선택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길 끝에 뭐가 있어요? 구원이 있어요. 생명이기 때문에. 구원의 길이기 때문에. 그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의 뜻을 깨닫는 자는 복된 자입니다. 지혜로운 자입니다. 인생의 아무리 어려운 문제 앞에서도 견딜 수 있는 능력이 바로 그 깨달음 속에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런 지혜로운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당장의 편한 길로 가는 자들, 그런 자들은 어리석은 자들입니다. 그런 자들이 바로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건 얼마나 쉽습니까? 그냥 톡톡톡톡톡 치면은 바로 집이 되잖아요. 반대로 반석 위에 집을 짓기 위해서는 얼마나 많은 노력이 들어가는지 몰라요. 많은 재료도 들어가고 시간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자는 그것을 감수해내는 거예요.
여러분, 좁은 문으로 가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좁은 길로 가기를 축원드립니다. 주님의 뜻을 깨달은 자들은 기쁨으로 오히려 그 길을, 좁은 길을 가는 거예요. 그 길만이 생명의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넓은 길, 편한 길로 가는 사람들이 좁은 길을 고생하면서 가는 자들을 위해서 조롱할지도 몰라요. 근데 그들은 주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는 그들을 불쌍히 여겨야 돼요. 그들은 어리석은 자들입니다. 왜냐하면 그 길 끝에는 뭐가 있어요? 죽음의 낭떠러지가 있는 거예요. 자기가 죽음의 길로 가지도 못하고 당장에 편한 길이라고 해서 넓은 길로 가고 있지만 그 끝에는 죽음의 낭떠러지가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뜻을 분별해야 합니다. 그 뜻을 깨닫는 자가 복된 자입니다. 세 번째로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지혜로운 사람은 바로 주님의 말을 듣고 행하는 자입니다. 7장 26절에 보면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않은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다고 그랬어요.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즉시 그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여러분, 주님의 말을 아는 것과 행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문제예요. 주님의 말씀을 알아도 행하지 않는 자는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어리석은 자라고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알기만 하고 행하지 않는 자는, 그런 자는 현실적으로 어려운 문제를 만나게 되면 그 믿음이 거짓이 분명하게 판명이 나게 됩니다. 날씨가 맑을 때는 잘 몰라요. 평안하고 모든 삶이 평안하고 잘 될 땐 잘 몰라요. 그 사람의 믿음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그러나 비바람이 치고 폭풍이 몰려오면 진짜 믿음이 드러나게 됩니다. 진짜 믿음은 인생의 환난과 역경 속에서 증명이 되는 거예요. 그 환난과 역경 속에서 흔들림 없이 그것을 견딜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견딜 수 있는 사람은 바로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들입니다. 특히 이 말씀은 거짓 선지자들 구별하는 기준이 됩니다. 오늘 말씀 앞에서 보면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주여 주여 부르고 심지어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기도 하고 심지어 많은 기적과 이적과 권능을 행해도 듣고 행하지 않는 자들은 그들에 대해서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7장 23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들을 향해서 그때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왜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라고 말했습니까? 알기는 알지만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들은 주님과 관계없는 거짓 선지자들이라고 예수님이 그렇게 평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오늘날로 생각해 보면 이거는 목회자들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아무리 성경 지식이 많고 입술에 좋은 말로 수많은 설교를 해도 그 말씀대로 살지 않는다면, 행하지 않는다면 그런 목회자들은 거짓이라는 거예요. 목사뿐만 아니라 일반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말뿐인 그리스도인들은 오늘 주님의 가르침에 따른다면 구원과는 관계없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안에는 알곡과 가라지가 있는 것입니다. 목사라고 모두 천국 가고 교회 다닌다고 해서 모두 천국 간다고 확정해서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바는 무엇입니까? 말씀대로 살라는 거예요. 그것이 곧 좁은 문을 지나서 좁은 길을 가는 사람들입니다. 그것이 바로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것입니다. 우리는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지혜로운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주의 말씀을 사모하고 그 뜻을, 나의 깨달은 그 뜻을, 주님의 뜻을 나의 삶 속에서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 이게 진짜 그리스도인이에요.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산상수훈을 통해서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삶의 원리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마지막 당부의 말씀은 바로 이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되라는 것이에요. 이 산상수훈의 교훈이 마쳤을 때 오늘 마지막 말씀인데 그 가르침에 그 듣는 사람들이 놀랐다라고 성경은 기록되어 있어요. 7장 28절에 보니까 이 말씀을 마치심에 산상수훈이거든요. 무리들이 그 가르치심에 놀라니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28절에 왜 그들이 놀랐을까요? 29절에 보니까 그 가르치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 가르침에 권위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이 권위라는 헬라어 원어가 엑수시아라는 헬라어를 쓰는데 그 말의 뜻은 하늘의 권세라는 뜻입니다. 하늘의 권세. 예수님의 그 선포된 말씀 속에 하늘의 권세가 듣는 자들에게 느껴졌다는 거예요.
얼마나 강력한 말씀입니까? 주님의 말씀은 우리가 지금 사는 이 시대 속에서도 동일한 하늘의 권세가 있는 말씀이에요. 그것을 믿을 때 우리에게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믿고 행할 때 우리의 믿음은 반석 위에 세워질 줄 믿습니다. 주님은 우리 속에 살아 계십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 주님께서 또한 말씀 가운데 우리와 함께 일하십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얼마나 우리에게 능력이 되는지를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말씀의 능력을 믿고 우리가 그것에 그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 속에 함께 하신 예수님의 그 엑수시아, 하늘의 권세가 우리 속에 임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예수님과 우리가, 예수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임마누엘의 예수님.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그 말은 뭐냐면 하늘의 권세로, 엑수시아, 하늘의 권세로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인생을 통해서 우리 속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하늘의 권세가, 예수님의 능력이 우리를 통해서 세상 가운데서 펼쳐진다는 거예요. 어떨 때 그렇다고요? 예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고 예수님의 그 뜻을 분명히 헤아려 깨닫고 그 말씀을 즉시 순종할 때 하늘의 엑수시아가 우리 속에서 꿈틀거리며 역사하는 거예요. 그 속에서 연합하신 예수님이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강력한 역사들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지겠습니까? 그런 성도들 한 분 한 분이 모여있는 교회 공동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초대교회 그 예수 공동체. 그 속에 얼마나 놀라운 역사들이 이루어졌습니까? 죽어가는 영혼들이 살아나고 정말 그 말씀이 선포될 때 어찌할꼬 회개하고 통회하며 자복하는 자들이 주께로 모일 때 3,000명, 5,000명 엄청난 회개하는 자들이 모이게 됐어요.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엑수시아가 그 제자들 속에서 꿈틀거리며 역사할 때 살아의 역동적인 말씀이 선포되어서 죽어가는 영혼들의 심령 가운데 정말 하나님의 강력한 하늘의 권세가 그 속에서 역사하는 거예요. 그러할 때 예수님의 능력이 우리 삶 가운데 임할 때 우리의 주위에 있는 모든 악함과 흑암의 권세, 흑암의 세력들이 물러가는 거예요. 우리 가정의 모든 문제들, 자녀의 문제, 모든 문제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엑수시아가 우리 속에서 꿈틀거릴 때 빛이 있는 곳에 어둠이 물러가듯이 다 쫓김받는 거예요. 근본적인 해결이, 문제가 해결될 때 겉으로 보여지는 그런 문제들은 다 사라지는 거예요. 이미 game over예요. Game over.
우리는 이 말씀을 믿고 예수님의 권세 있는 말씀을 우리는 마음판에 다 새겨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 깨달음대로 우리가 즉각적으로 순종할 때 우리와 연합된 예수님께서 그때서 우리를 통해 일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엑수시아가 우리 삶 가운데 충만할 수 있도록 우리는 반석 위에 지어진 그 지혜로운 자가 되어야 돼요. 말씀의 능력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남겨주신 것은 이 말씀이에요. 말씀. 말씀의 이 권세를 우리가 믿을 때에 그 속에서 예수님은 2000년 전 돌아가셨지만 지금 현재 우리와 함께 계시다니까요. 우리와 함께 계세요. 그분이 우리 속에서 일하실 수 있도록 우리는 말씀을 늘 귀 기울여 듣고, 우리가 얼마나 미련합니까? 연약합니까? 계속 들어도 들어도 까먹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계속 죽을 때까지 반복해서 읽고 묵상하고 계속 반복해서 들어야 돼요. 들을 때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그 속에서 깨달음이 있게 되고, 그리고 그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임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붙들림바 되어서 정말 놀랍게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세상의 것이 뭐가 중요합니까? 하나님께 붙들림 바 되어서 이 땅에서 정말 우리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될 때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속에서 선포되어지고 우리 속에서 그 하늘의 권세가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정말 그 빛이 흘러 넘쳐날 때 그것만큼 위대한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는 그런 삶을 사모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붙들림 바 되어서 그런 하나님의 능력이 나의 삶 가운데, 나의 가정에서, 나의 직장에서, 나의 인간 관계 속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는 사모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는 교회의 모습이에요. 우리 랜초한인교회가 그런 성도님들이 모인 공동체가 될 때